저부터 그냥 선, 설명할게요.
아.
저는 우리 우리 회원님들이 다들 효도 잘 안 할 것 같아요.
정관장.
<laughs> 지금 추석 시즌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안 하던 아들 노릇 좀 하고 하시라고
와우.
그래도
야, 멋있다.
야.
가지고 왔습니다.
미개봉인가요?
예?
아, 몇 개 까먹은 거 아니에요?
철저하게 봉인되어 있어요. 철저하게 봉인되어 있으니까 부모님 들었을 때 어, 부모님이 이제 실망하실 일은 없다.
관봉권이.
실망하실 일은 없다. 자, 저는 요걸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다음.
다음 이쪽 이렇게 돌아요?
자, 다음 본인이 가지고 온 거 설명하세요.
재훈.
나 나?
어, 본인, 본인.
어 나는 뭐 재훈이 기대된다.
저는 현금 5만 원입니다.
5만 원?
어, 현금 5만 원.
아유 저
매년 똑같은 그
5만 원?
성의가 없어 성의가.
어, 점점 세진다.
아니 작년에도 5만 원이었어.
야, 좋은 거야, 좋은 거야.
가장 실용적인 게 뭡니까?
현금, 현금, 현금.
물가가 좀 반영이 돼야 되지 않나.
음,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률 3%.
몰라야지. 모르지.
태훈이, 태훈이 본인.
본인 선물 성, 서, 설명.
아, 나는 솔직히 진짜 별거 없고.
아, 진짜 좆 같은 거 가지고 왔어.
아니 호준이급은 아니야.
아니야 호준이 우유 주머니만 아니면 돼.
난 그냥 나이키 티셔츠인데
사이즈 몇인데?
엑스라지 엑스라지.
어.
아 근데 여기서 못 입은 사람 몇 명 있어.
어 지금
야, 쉽지 않아 보이는데? 지금 야, 쉽지 않아 보이는데?
너 이거 너가 입던 거야? 아, 입던 거야?
왜 바로 말이 안 나와?
거의 안 입었어. 한 한두 번?
아, 여름에?
어. 그래서 내 기대
여름에? 여름에?
빨리 빨리 의미부 해줘.
아, 다 빨았지.
잘못했다고 생각해.
빨리 의미부 해줘.
너 이거 입고 운동했어?
어. 운동 안 했지.
의미부 해줘.
그거랑 이거 뭐지 그냥
의미부요.
아, 끼어팔기, 끼어팔기 나왔습니다.
뭐 뭔지 알려주세요.
급하게.
뭐 뭐예요 뭐예요?
이거 선 선크림이고 그냥 이거는 그냥 이거 약간 스킨 로션 같은 건데 약간 패드가 얼굴 붙이는 거야. 그런 거거든.
각질 패드.
어.
저거 쓰면 피부 안 좋을 것 같은데.
야, 저
화려한 솔로, 화려한 솔로.
저 선크림 바르면 뭐 날 것 같은데.
자, 여기 잘 잘 넣어주세요.
똘똘똘 말아왔네.
야, 티셔츠 너무 오버다, 근데.
아니 근데 이런 것도 있어야 재밌지. 누가 가져갈지 모르지만. 누가 가져갈지 모르지만.
나는 무선 마사지건.
와우.
어 무선이야?
아, 그냥 어떤 투명한색 그런 건데.
자, 여기 앞에 놔주세요.
아, 아, 이거 비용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안 쓴 거.
그래.
아, 새 거.
새 거.
아, 새 거.
미개봉 새 상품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.
미개봉 새
아, 새 상품. 자, 다음. 네.
어 아까 대충 느끼긴 했는데.
저는 일단 두 가지로 이렇게 세트로 준비했습니다. 근데 매년 하는 것처럼 제가 BX에서 올해 신상으로 어, 네.
PX? 아 독도 야, 독도 소주
와 멋있다. 야 멋있다.
요즘에 원래 17도까지만 들어오다가 이번에 43도인가?
오.
네, 들어와서 이제 독도 소주 이번 2025년 BX
우와.
이따 까자.
일단 까면 일단 두 가지 들어갔고요. 그리고 거기에 하나 더 제가 이번에 몽골리아를 갔다 왔다가 몽골에서만 파는 이제 몽골 치즈를 갖고 왔습니다.
어, 쉽지 않은 것 같은데?
아, 이거 좀 냄새 날 것 같은데.
야.
몽골 이제 좀 냄새 나는 거. 몽골 치즈입니다. 이 게르라고 써 있어요. 몽골.
아, 그럼 기념 기념
요거 했는데 이제 국산품 그리고 제가 여행 갔다 온 거 두 개 합쳐서
야, 독도 소주 한 잔하고 하나씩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야 안주까지 그럼 해준 거네.
그래도 중타치라고 봅니다. 네, 중타치 이상이라고 봅니다.
아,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.
와 성빈 얼마나 대단한 걸 준비했지.
아 그래도
아니 좋아.
야 진짜 너, 너 너무 미안한데 나는 진짜 진짜 몰랐거든?
좋아. 여기 와, 와 여기 봐.
인민재판.
진짜 일단 일단 90도지. 아니 너무 너무 미안한데 나 진짜 몰랐어.
어.
대신에 나한테 뽑히면은 아, 정말 좋은 거 줄게.
아, 나 다음에 거 먹을 거야.
오, 기대된다.
나 다음에 거 먹을 거야.
다음이 클래스 아니야.
뭔가 비난할 수가 없어.
다음이
자기 클래스 알아.
좋은 거 뭔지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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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음에 거 먹을 거야.
나 옷 시리즈 바로 준다. 나는 진, 진짜 실용적인 거.
어, 이게 또 연빈상 또 기대할 만하죠.
어, 뭐야?
이게 그
조끼.
조끼.
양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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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면.
근데 이게 reversible이라서 안 바깥쪽 면은 파란색, 안쪽 면은 주황색인데 뒤집어서 입을 수 있어.
양, 양 재고 아니야?
아니 아니.
아니, 아니 근데 잠깐만 출처가 뭐야?
출처 쿠팡.
아,
아니 이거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.
아니, 사이즈 뭐야 사이즈?
사이즈 되게 커. 100, 110이어가지고.
어.
너무 큰데?
나 115인데?
근데
아씨 이거 너무 커.
너무 큰데?
구명조끼 느낌 나.
어, 어, 괜찮은데? 어, 괜찮은데?
뒤집어서 한번 보여주세요. 뒤집어서.
품이 너무 커.
아니, 어차피-
아니, 근데 조끼라서 괜찮아. 이 소매가 이- 있는 게 아니라.
자, 자. 재훈이가 한번 입어보자.
어, 나, 나 한번 입어.
재훈이가 입어 입어야 돼.
내가 배 입거든, 내가?
겨울에는 좀
내가 배 입거든?
그래 겨울에는 어차피 두껍잖아.
어.
아, 근데 사실, 사실 좋긴 해.
어, 나, 나, 나 이거 괜찮은데?
재훈이 뽑으세요.
근데 너무 작은 걸 사면은 혹시 큰 친구들이 못
나 괜찮은 것 같은데?
아, 이게 연빈이 조끼 색깔이잖아.
입을까 봐
어, 괜찮은 것 같은데? 응, 괜찮은데?
나 100이보다.
너 그거 뽑아 그러면.
아, 아, 나 다음에.
이거 이렇게 안 바깥 안쪽 면도 이렇게.
어 좋은데?
아, 이거 좋아, 좋아.
약간 경, 경찰 느낌 나는데?
야 씨.
소방관 느낌인데?
유도자.
삼자 때문에.
어, 이거.
잘 정리해서
정가 6만 원인데 쿠팡에서 좀 싸게.
어 얼마? 어 뭐죠?
자, 다음.
아니야 정가 6만 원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.
어.
쿠팡은 할인이 할인이 달라서.
저도 일단 인사를 받고 시작해야 돼.
야 너 저래 새끼야.
아, 저 원래 안 원래 안 하려고 하다 보니까 준비를 못 했는데 제가 이제 그 종근당이라는 제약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제, 저한테 되면은 그 이제 가족 온 가족이 먹을 수 있는 영양제를
아, 원래, 맞아, 원래.
오.
시, 시가 10만 원이랍니다.
아 좋아 좋아.
시가 말해줘. 시가.
10만 원 상당의.
어.
약국에서 한 10만 원 상당.
어 좋아 좋아.
오.
아 그거 진짜 그거 좋아.
좋은데? 자 다음.
아 찍어야 되는 거야? 어. 원빈이가 계속 찍고 있었어.
아, 나, 나, 저, 나.
저는 모두가 필요한
수건인가요?
축구 양말입니다.
아,
어 알아?
알지 씻어.
어, 제일 좋은 거.
제일 좋은
제일 최상급.
야 이런 거 좋다.
필요한.
왜냐면 양말 내 양말 내 돈 주고 사기 좀 아깝다.
다 필요하니까.
어, 양말 좋아. 양말 어, 양말 좋아.
이런 거 좋지.
얼마짜리인지 물어봐도 됩니까?
아 아니야 아니야 그거 물어보지 마.
검색하면 아 나와.
아니 검색하면 나와. 검색하면 나오니까 각- 각자 검색하는 걸로.
아 알겠습니다.
일단 준비했습니다.
앞에 나갈게요. 앞에 나갈게요.
아 나 저거 양말 양말도 괜찮은 거 같은데 나.
우리가 제일 필요한
나 양말 필요한데.
제가요? 아 저는 사실 이거 모르고 개봉을 해야 되는데.
아.
프라다네?
아 이거 쇼핑백만 풀어놔.
그 작년에 채아가 뭐 머리 헤어
아니 체육 좋았어. 체육 좋아.
그 느낌인가?
아.
와이프 뭐 사주고 가방만 가지고 온 거지 이거?
아, 딱 사이즈야.
아니 근데 이거 뽑기가 고를 수 있는 거 아니면 랜덤이야?
랜덤 랜덤이지.
이 투표.
랜덤이잖아.
아니, 이거 뽑아서
그치?
먼저 나온 사람이
어.
뽑아서 우선권 가는 거야.
아 보면
일단 프라다 쇼핑백과
아,
랜덤으로 해야 재밌지 않을까?
작년에 좋았는데.
일단 연골 나갈 때 됐으니까.
뭐죠?
야 이거 지금
콘드로이치냐 콘드로이치.
아, 그 다음에 물 건너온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미, 미국에서 온 소화제인데
아, 나 저기 집에 있는데.
야 그거 줘도 안 돼. 개떡이야.
이거 증인 증인 있는데 증인.
바로 알아.
앞에 걸렸네요. 걸렸네.
어, 씹어 먹을 수 있는 소화제.
걸렸네요.
아 좋아요 좋아.
아유.
좋습니다. 다음 앞에 놔주세요.
저도 작년까지는 작년까지는 저런 걸 좀 준비했는데 이번엔 저는 그 회원님들이 좀 왔다 갔다 하시는데 주유 상품권으로
올라간 것 같아요.
오! 아, 오.
야.
이거 삭스는 끼워 팔기로 한 9천 원짜리인데 발가락인데 한번
어. 어.
어? 어, 나 괜찮은데? 나 이거 탐나는데?
좋아.
주유 상품.
어 이것도 탐나 이것도. 이거 탐나.
발가락이 좋아.
혼조.
어, 어 간다.
큰 거 봐. 큰 건가 봐.
무거운 건가 봐.
어.
야, 뭐 사인 유니폼 이런 거야?
이 필요.
어, 아니야.
어.
우와.
새 거는 아니고 아, 입었던 건데
프로구단.
또 사인 받은 거.
Authentic.
아니, 아니, 그- 요번에 그 무신사랑 콜라보 한 건데
오. Authentic?
어, 나 저거 괜찮은데?
야, 이거 95인데 사이즈가?
100, 100이지 100.
이거 그 FC 아니야 우리 그 부주장 김동진
오.
어 카리스마.
백, 사이즈 사이즈.
사이즈가 아마
수홍이 수홍이밖에 못 입고.
여자친구한테 선물했다가
100이면 좋겠다.
라지 같은.
사이즈가
95 같아.
95인데.
100?
100일 것 같아.
Large large.
M
Large면 나 저거 한다.
승현이 있다 승현이.
105.
오, 괜찮은데?
아 이게 근데 그 타이트하게
아,
핏하게.
가지고 이거 원가는
알겠습니다.
몇천 원, 몇천 원?
원가는 이거 완판된 거여가지고 원가는 12만 원.
와우. 오.
야 이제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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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면은
몇천 원, 몇천 원.
PFID로 이거는
저거 되면 이제 헌주인 척하고 축구해야겠다.
자, 그러면 다 소개한 한 건가요?
자, 이제 뽑아봅시다 이제.
야, 저건 저것들은 뭐야 그러면?
성필이 소개 안 해?
아니 그 우리 회비로 하는 거.
정관장
아, 헤비로.
저것도 다른 뽑기 다른 뽑기.
자, 그러면 그냥 제가 뽑을게요.
난 그래 뽑아.
자, 뽑힌 사람이
뽑힌 사람이 고르는 거야 먼저?
어.
먼저 우선권을 갖고 고르시면 됩니다.
일단 1번 무조건
다음이 거꾸로 있구만.
1번 다음이.
저를 뽑았네.
어?
어.
문제가 있습니다. 문제가 있습니다.
저기서 나온 거 맞아?
자기가 자기 뽑은 거 안.
어 자기가 자기 뽑으면 안 돼.
아니야, 나 진짜 이런 거 안.
재현아 너 뽑아. 아 재현이
이거 이건 안 돼.
잠깐 재현이가 재현이 뽑으면 어떡해 그러면?
아 그러면 다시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.
아니야, 그럼 그러면 그냥 뽑아.
아 재현이가 나 뽑아줬다. 느낌 왔다.
김양아.
야 오늘 진 팀에서 첫 번째로 나왔네.
첫 번째로 바로 뽑다니.
야 다음 있어. 야 다음 있다.
나 양아 지금 뭘 줘야 될지 모르겠어.
아, 맞춤이야?
아 그래도 뭐 애가 있으면은 차라리 편하잖아.
야, 엄청난 서 나나 나 다음이다. 나 다음.
어쩔 줄 알고.
저는 안양 FC도
와우.
이 일 패스.
요즘 주유.
아, 너 내가 뽑으려 했는데.
자, 네, 자, 사진 한번 근데 주유 상품권 주유권 얼마짜리냐?
자 사진 한번 찍자. 양말
아 나 근데 여기 없어갖고 없어서 기억 안 나는데 아까 탐나는 거 경, 경북 거 할게 경북 거.
5천 원, 5천 원 아니야? 5천 원?
아니 지금은 끝이야. 지금은 끝이야. 아니야. 지금은 끝이야. 지금은 끝이야.
낙장
어, 낙장 불입이야.
아 여기 올라와 있지 않아.
아니야 지금은 끝이야.
아니 선생님 왜 그래?
경환 야 경환이 서운하다 야.
아 내가 아니 가만히 있 감사합니다.
표정이 안 좋아.
경환아 얼마짜리야?
아그 깜 깜빡했어.
3만 원짜리.
어.
오.
3만 원이면 괜찮지.
나쁘지 않아.
아니 양아는
아니, 근데 다, 다 괜찮아.
자, 양아가
어, 양아
근데 다 괜찮은데? 다 오늘 괜찮은 것 같은데?
사람 뽑겠습니다.
Finger socks.
자, 다음 사람.
야 맞다. 종훈이 형 거 얘기 안 했다.
아.
종훈
아,
종훈이 형이
야, 없, 없다고 보면 돼.
야 이거 뭐야?
안 해도 될것 같아.
종훈이 형이 좀 분위기 파악 못하다. 그래가지고 내가 얼마인지 물어봤어. 형 그거 얼마짜리인데요? 8천 원짜리.
아.
송이 송이 송이.
아 그냥 아니 종훈이 형 요즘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어.
야 그러면 이거 어차피 사람이 다 있으니까
상품으로 하자 상품.
아니, 근데 수홍이
이거는 상품으로 뽑자.
두 개 합쳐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 다음 사람 발표하겠습니다. 승현.
아, 야, 너 긴장감 없이 뽑은 거 아니야?
아니 승현이
아니 아까 거의
그러니까.
나 이렇게 나 이거
아 그래?
아니 승현이 노력하잖아.
오.
아니, 좋지.
입고 입고 찍어.
아 입고 아 입고 찍어. 주황색 찍어.
근데 이게 겨울에 입으면 옷이 두꺼우니까 맞을 거야.
뭐 크면 큰 대로 입는 거지.
자, 이-
나도 주황색 좋아해.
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들고 찍는 게 더 이쁘잖아.
좋아, 좋아.
어.
낚시 느낌 나.
오케이 오케이. 오케이.
아 감사합니다.
구명조끼.
아, 구명조끼. 감사합니다. 네, 자 바로 다음 뽑겠습니다.
뽑아주세요.
어우 다함.
좋았어. 그럼 다음엔 자기 고르면 안 해.
아니야 자기 자신은 못 골라. 자기 자신은 못 골라.
성공시키기.
자기 자신은 못 골라. 빨리
나는 진짜 독도 소주를 꼭.
일단 까야 돼. 까야 돼.
아니야 아니야. 절대.
아, 사진 찍어.
아 고맙다 야.
까야 돼.
어 꺼내서 오케이.
그 몽골 치즈 인증해라.
아 이건 이건 너 가져 새끼야.
자 뽑아주세요.
다 뽑아주세요.
아, 재밌다. 과연 이긴 팀, 진 팀.
어 재광.
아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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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 바로 찍어.
바로 바로.
혼자 살잖아.
아 혼자 살아 혼자 살아.
바로 사진 찍어 바로 사진 찍어.
애기용품인가?
야, 좋은 게 뭐야?
뭘 생각을 해봐야지.
자 재원.
회원 맞춤형이야. 회원 맞춤형.
아 내가 뽑으려고 했어.
아나 다 아니다. 내가 뽑으려고 그랬는데.
아 좀 일찍 좀 뽑았으면 좋겠다.
야, 야, 기대된다.
그래도 맛있게 먹어.
어우.
야, 내 이름 넣은 거 맞지?
이재훈 이재훈 이재훈.
너.
어! 야, 진 팀에서 제일 많이 나와. 어, 나 아까 생각해둔 게 있긴 한데.
나 이거 마사지고.
야, 태훈아, 너 내 거 많이 보는다. 작년에도 신발이었, 아니 양말이었던 것 같은데.
내가 작년에 헌주가 헌주한테
태훈이가 요즘 몸이 많이 안 좋구나.
아 그랬나?
여기 봐야지 여기 봐야지. 태훈아 여기 봐야지.
아 그래.
연비 연비.
자, 아, 태훈이 이거 뽑고.
아,
이건 진팀 뽑은.
어 좋은 게 많은데 아직도?
아.
제발 나 뽑혀라.
어? 연빈 연빈.
어. 아, 잠깐만 이 지금 남은 게
아, 혹시나 안 되면 얘기해줘. 집에 하나 더 있으니까 바꿔줄게.
야 여기 앉은 사람들이 별로네. 여기가 여기가 승률이 별로야.
진 팀에서 뭐 제일 많이 뽑혔어.
그러니까 아,
거꾸로 놓은 거 아니에요?
저, 저 모자가 좀 재수 없는 것 같아. 저.
효도해 효도.
작년에 나 1등 했던 것 같은데.
아니에요. 작년에도 승현이 형이
나 나
에이,
오케이. 자 하나 둘 셋. 됐어.
아니 아직 그리고 재훈이랑 정국도 남았어.
자, 뽑아주세요.
상품.
재훈이 거
그치 나도.
아, 이게 기억이 안 난다.
야야 홍가 5만 원 있잖아 5만 원 참.
나 재훈이 뽑을.
바로 계좌로 쏴줍니다. 바로.
어, 재훈이.
경쟁 짱이야.
아씨 아깝다.
재훈이.
야 누가 재훈이 얘기했어. 내가 조용히 나 나 생각하고 있었는데.
아,
기억이 안 나. 이게 없으니까.
어, 얼마 안 남았네.
야 재훈이도 심지어 진, 진 팀이잖아.
아 그거야.
아니야 내가 뽑힌 게 아니라 조성필이 뽑힌 거야.
아 그러네.
아 너 너무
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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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
경국.
아. 나는 사실 마음에 1번이 있었.
아, 그래?
자기 자신에게
유니폼.
아 이거.
이거 이거 이거.
아, 어.
이거 이거
아, 나 원래 유니폼을 좀 모으는 취미가 있어.
이거
다른 사람이야.
야, 일단 꺼내 꺼내 꺼내. 둘이 같이 봐봐.
아, 멋있어 멋있어.
일단 일단.
오피셜. 야, 이거 이제 이러고 뛴다.
오.
아,
또 없어 또 없어.
정말 뽑아주세요.
네네. 아, 누굴 뽑아줘야 되나?
아니 얼마 없어 이제.
세 개밖에 안 남았어. 세 개.
도대체
채우.
채우. 와. 채우 뽑을 것 같더라고. 너무 마주쳐가지고. 아, 진짜?
아, 영양제가 요새 관심 많이.
아, 영양 카톡으로 주소만 보내.
아, 어, 어, 사진 사진 한번 찍.
영양제도 나쁘지 않지.
연빈이도 봐주세요.
아니 10만 원 상당이면.
어,
야, 뭐 혹시 필요한 거 있으면 정확히.
어, 내가 정확히 킵해서 엑셀로 보내줄게.
채우 채우 채우.
아.
어 뭐야? 잠깐만 이거 뭐야?
세명 남은 거 맞아? 세 명 남은 거 맞아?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 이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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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이거 이거, 이거 주유소에 주는 거 아니지? 아, 나 깜짝 놀랐어. 아, 깜짝이야. 아, 보내주는 거지? 아, 깜짝이야.
이거 보여주는 건데.
또라이 찍어.
아.
경환이.
경환이.
아니 근데 지금 안 뽑힌 사람 있나?
나 나 나.
아, 너 뽑았어?
어.
항상 재훈이 꼴등이 너 성의가 없어서 그래.
아니야. 현금 5만 원.
아,
현금 5만 원이지.
이거 봐봐 이쪽이 안 좋았어.
사실 경구인 거 뽑고 싶었는데.
아 진짜.
저는 아, 그러면
저것도 영양제야.
저는 새 새 양말 하나.
경환아.
아. 대왕 대왕이. 둘이 말 놔야지. 동생이니까. 치트 삭스. 저 양말 좋은 거죠, 근데.
경환이 이거 둘 중에 하나 뽑아줘.
아, 두 명밖에 안
아 진짜.
나랑 헌주 나랑.
야 둘이 뭐 있네.
마지막이 지금 재훈?
어.
아. 안 뽑혔구나 재훈이.
재훈이랑 헌주 채 채울 거 아니야?
아 이게 누구 거지 이게?
내 거 티셔츠.
야, 씨, 진짜. 아, 진짜.
영양제 영양제. 연골.
아.
요즘에 연골 좀 챙겨야 될 것 같아요.
야 근데 수홍이 것도 있었어.
아, 우리 애들이 영양제가 많이 필요하네 지금.
좋아.
들어보니까.
아, 내거 꼴찌.
저요?
가셔.
70.
헌주 하나 찍어야지.
아, 이거 사이즈가 있어요?
네.
큰일 날
자, 둘이 사진 찍으세요.
아,
자, 태훈이랑 사진
아니 아니 아니. 아니 빨래감처럼 먹었어.
야 이거
야, 한번 다려서라도.
야 이것도 꺼내.
나오면서 그냥
너 그냥 빨래, 빨래 거기서 그냥.
아, 쟤 얘 미안.
아, 나 처음에 뽑는데 기억이 안 나고 내 부모님이 딱 너 얘기 듣고 딱 좋다고 생각했는데.
아, 진짜?
아, 자, 이거 추첨품.
다음에 추첨.
아 이제 1, 2, 3.
네, 1, 2, 3등 뽑는 거지 이제.
요것도 요것도 많이 들었다고 해서 꼭 빨리 뽑히지도 않더라고.
아, 진짜 이거라도
아.
야, 그 진팀에서 1등 나왔을 수도 있어 이거.
어, 그러니까
1등이 현금 10만 원.
어.
1팀이 더 많이 든 거지.
어.
어, 많이 세배 많이
야, 너, 너 되게 괜찮았다. 형 5만 원이면.
어.
야, 1등이 10만 원인데.
어, 되게 괜찮았지.
어.
여기 헌주랑 다음이 거 들어가 있으니까
내가 저번에 롯데
어, 고마워.
뽑을 수 있어.
어.
이번에도 상품권 있어?
아니 경품을 얘기 한번 얘기해 주세요.
경품은요.
상품.
어, 일단은 일단은 우리 그 활력에서 준비해 놓은 거는 1, 2, 3등이 있는데
다 톡방에 올리긴 했어.
와.
요게 3등, 요게 2등, 1등은 10만 원이야.
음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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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
이게 뭐야?
이게 양주 양주.
근데 일단 뭐냐면은 요즘에 그 런닝 많이 하잖아.
이거, 이거 괜찮은 거야. 드워프.
아니 안 하는데?
<laughs> 그러면 당근에 팔면 <laughs> 런닝 양말인데 이게 제일 좋은 거래.
오. 오.
아는 사람은 안 돼. CEP.
이게 제일 좋은 거라 했는데요?
이게 4만 5천 원이야.
뭐?
우와.
4만 5천 원이야.
와, 양말 하나에 45,000원.
4만 5천 원이야.
와, 당근에 빨리
양말 한 개.
말이 돼?
좋은 가격이네.
자, 이게, 이게 자 그리고 2등 상품은 요겁니다.
우와.
까야 돼요.
듀어스 12년.
어, 듀어스 blended 위스키고 요거 위스키 들어있고 그 다음에 유리 이거 하이볼 잔 두 개 있습니다.
잔까지
오.
와, 좋아
괜찮은데?
저 맛있어.
아니 1등보다 좋은 것 같은데 저게.
이게 1등은
왠지 너 이거 가져갈 것 같아.
어?
왠지 왠지 술, 술 이렇게 술 들고 갈 것 같은데.
좋아
그리고 이거는 수홍이가 찬조를 해줬어.
와.
근데 뭔지는 모르는데 뉘앙스로는 존나 핫타치 같아.
4등입니까?
아니 왜냐면 아 왜냐면 쭈뼛쭈뼛 줬거든.
소리만 좀 들어.
그럼 4등 4등?
일부러 포장해놨는데.
요거 요걸 제일 먼저 뽑고 요거 요거 그다음에
그 5등 4등.
그다음에 요거는 우리 와이프가 찬조해 준 거야. 알겠지만 나랑 와이프랑 현대해상 다니거든. 그래서 요거 수건 세 개랑
아, 좋지.
그다음에 어 이거 정관장 요거
어, 잠깐만 또 있어요. 또 있어요?
야, 너 뭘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?
요거는 와인이야.
오.
롯데백화점에서.
와.
얼마짜리
레드 와인? 레드 와인?
얼마인지 몰라 내가.
아 이거 뭐 이렇게 많이
그럼 이제 순서를 다시 정리해 주세요.
자 그래서 순서를 정해볼게요.
등수 등수.
선크림이 먼저.
자 식타치.
이거.
아, 이거 두 개 같이 줘 그냥. 두 개 같이 주잖아.
이거 묶음이에요?
저 맥주까지.
이게 뭐라고?
묶음으로 하고
이 박스가 뭐라고?
몰라.
몰라 나도.
미스테리 미스테리 박스야.
하면서
어차피 수건은 통일시켜야 되니까 요거 세 개 한 방에 하자.
아.
세 개 한 방에 하고 요거 요거 가져가는 사람은
나도
하나씩 가져가는 거지.
현대해상이랑 연관 있는 사람이니까
아.
보험 하나씩?
나한테 태아, 태아보험 들어야 돼. 얼른들 결혼해요.
아. 애 안 나와서 다행이다.
자 그다음에 요거는 한 개씩 뽑고 한 개씩 뽑고
오케이.
오케이 오케이.
많이 많이 나왔네.
그다음에 요거 양말 뽑고
아니 양말이 이것보다 더 비싼 거야? 그럼?
야, 정관장이 비싸 보이는데?
정관장보다 비싼 거야?
정관장보다 비싸.
와.
그래?
와.
정관장보다.
아니 뭐 뭐. 그냥
정관장도
이게 한 3만 원, 저게 4만 5천 원.
물이야? 뭐야 뭐야 뭐야?
3만 원 할 거야, 3만 원.
야 제일 먼저 뽑는 게 1등 아니야? 제일 먼저 뽑는 게?
아 나중에
아니 아니 나중에 뽑아.
요거 그다음에 요거 뽑고 그다음에 요거 와인 뽑고 위스키 뽑고 현금 뽑고
네, 현금 하겠습니다.
그 이긴 팀은 3개 들어간 거야?
음.
어, 이긴 팀 세 개.
아, 우리가 1등부터 뽑는 게 좋을 것 같아. 왜냐면 개수가 많이 들어갔으니까.
1등부터 뽑아.
아니야.
5등부터 하자 5등부터 5등부터.
아니, 꼴찌부터 하면은
아니 그럼 랜덤으로 아 1등 마지막에?
일단 마지막에 해야지.
그럼 5등부터 해.
아니 여러 개 든 사람은 여러 번 가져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그래 여러 여러 개 든 사람 여러 번.
그러니까-
아니 근데 그거 말고 중복은 X.
아 중복 돼 중복 돼.
아, 되지.
아, 중복 돼.
아 그래?
그러니까 이겼어야지.
중복이 되니까 나중에 1등을 뽑아야지.
자 그러면은 저거 뽑을게요.
핫타치 핫타치.
재훈이가 뽑아 재훈이.
자, 재훈이 형 뽑아.
하나치가 뭐야?
그러니까 제일 랜덤 박스랑
그러니까 상타치
제일 아래라고.
뭘까 저거?
상은 좋은 거 핫타치는 안 좋은 거.
아까
그거 유- 그거 유행할 때쯤에 한국에 없었어.
커뮤니티를 안 하는 거야.
그냥 그냥 이상한 말이야 이상한 말.
야, 커뮤니티 궁금하면 재훈이한테 물어봐.
너 커뮤니티 바삭하니까.
자, 과연
과연
승현. 야, 너 먼저
아 진짜 와.
보여줘 보여줘.
아니 A를 제일
먼저 뽑자는 이유가 있었네.
이유가 있어.
생각보다
아 무선 충전기.
나 빼고 나 빼고.
괜찮은데?
아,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
먼저 먼저 뽑자는 이유가 있었어.
자, 그다음에
야 그러면 했으면 1등
그러니까.
그러네.
자, 그다음에 요거
머리가 좋아.
이거
수건.
수건.
다 가져가는 거야? 세 개 다?
어, 수건이 나쁘지 않아.
어 좋은데?
수건 뽑겠습니다.
야, 이거 송월타올이에요, 송월타올.
괜찮아. 집에 바꿀 때 된 것 같아.
몇 그램짜리 있어?
자기 뽑는 거 아니야?
몇 그램짜리?
재광이.
야, 제가 결혼해야겠다.
야, 너 뭐 이렇게 많이 필요해?
아 감사합니다.
이거에 뭐야 이거?
그대로 내려
홍삼.
어, 홍삼.
하나씩. 홍삼은 한 개, 한 개.
홍삼.
한 개, 한 개.
홍삼.
한 개, 한 개.
야, 나 요즘 몸 허하다.
아, 나야.
아.
이거는 아.
하나만.
성필 성필 하나 뽑아.
왜 성필이도 먹어야지.
그럼.
내가 하나 뽑을게.
지금
홍삼.
나 뽑아줘 나 홍삼.
어, 홍삼 됐으면 좋겠다.
뭐해 나 몸.
어, 씨발 또 나야.
어?
아니 다시 하자. 이건 다시 하자.
야, 넌 두 개는 아니지.
아, 하나 더. 하나 더. 하나 더.
오, 성필 두 개.
야, 그러면 나 이거
성필
아니, 다시 넣어, 다시 넣어.
아, 하나 더 하나 더.
일단 일단 이거 하고 넣어. 이거 하고 넣어.
그거
이거 하고 넣어. 이거 하고 넣어.
또 뽑으면 레전드?
그러니까.
또 뽑으면 가져.
그럼 가져가. 어, 그러면 분명히 하고.
경.
잠깐만.
사진을 찍어야 되나? 어.
경쟁사 아니야?
아, 아예 잘했네.
아 정관장 종근당.
제-
아.
좋아요.
자, 경관 하나 뽑아주세요.
정관 하나 뽑아줘.
그 다음에 이제
아 양말.
양말.
아, 부담스러운데 나못
45,000원짜리 양말.
아, 근데 나는 이거 나 뽑혔으면 좋겠어.
어 양말 좋겠다.
내 거 넣었나?
어 넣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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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고마워.
헌주.
야, 좋겠다.
양말 양말.
헌주야 다행이다.
아, 사진.
왜?
운동이랑 이상한 거 가져.
아니 사진 사진 사진.
사진 한번 찍자.
자,
저 뭐야 설명서.
자, 선수 뽑아주세요.
자, 다음에 와인입니다.
와인이다 와인.
와인.
몇 개 안 남았어.
제발.
나 와인도 와인도 좋아.
아, 진짜. 되는데.
와인도 좋아.
경구다.
승현이.
뭐야?
야 오늘 운빨 좋네. 운빨 좋아.
아.
오늘 이제
부엌에 오래 있던 애들이 운이 좋네.
자,
위스키 위스키
위스키 갑니다.
하이볼 하이볼 좋아.
위스키.
야, 이거 됐으면 좋겠다.
하이볼 좋다.
과연
어?
그래?
아니야? 아 뭐야 아까 너
알코올 헌터네 알코올.
아니 뭔가 술
대박이다.
알코올 헌터.
자 마지막
마지막 아 10만 원?
마지막 대망의 10만 원. 대망의 10만 원.
되자마자 재훈이가 계좌에서
어. 어, 개비, 어,
오.
참고로 작년 10만 원 저였습니다.
와.
성근이 아니었나?
나야 상품권이었어.
아, 아 채우였어? 아.
나다.
제발 다음에.
나다 나다.
나 나다 이거 나야. 나.
아이씨.
나 나.
예상하지 못했어.
나 나. 나.
지금 재광이.
아.
한 장 있는데 한 장 있는데
야 근데 재광이 두, 두 번이잖아.
너왜 두 개였는데?
한 장 있는 거 아니야?
아까 이겼어?
졌잖아.
어?
어?
이거
어 잠깐만.
부정선거 부정선거.
여기가 또 넣었나 봐 누가.
아
여기가 또 넣었나 봐.
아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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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 다행이다.
어, 아쉽.
아,
몰라 몰랐어.
아쉽다, 아쉽다.
다행이다. 야 이거 다마 나.
다음엔 제발.
애들이 이렇게 칼같아.
나 줘, 나, 나.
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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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.
나 줘, 나.
설마 있어.
아, 깜짝이야.
미리 일어났어요. 2년 연속.
와, 씨. 이것도 예상 못했어. 최후.
이연속.
야.
아,
아.
싸주세요.
아 이거 성근이 이어서 이연속.
넘어갔네 넘어갔어. 채우 채우 넘어갔어.
기대 중.
아. 대왕 때 진짜 실망했거든.
아, 이거 하나 가져가네. 아.
아 고생하셨습니다.
제가 나 5만 원 보내줘.
고생하셨어요.
아,